녹화 시작하고요. 상대는 렌가죠. 렌가가 top인 것 같아요. 이블린이 강타 들었으니까 리븐 미드에 렌가 top입니다. 그직님 하나 팬가입 감사합니다. 팬가입 고마워요. 녹방 아니고 생방입니다. 생방. <laughs> 녹방이라고 말할 뻔했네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잠시만요. 다리우스 이제 이번 판에 보여드릴 다리우스는 예언투포 다리우스, 오레이드 극대 다리우스예요. 정석 다리우스 템트리는 이제 로린벤의 스간 공략 보시면 됩니다. 로린벤 들어가시면 돼요. 아, 리븐 2000번 자크요? 아, 그럼? 그래요? 자크 이름을 몰라서 이제 기다리다 포션 하나만 사주고 mana potion 사고 갈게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쿨감룬입니다. 네, 쿨감룬이에요. 지금 재사용 대기시간 10%죠. 룬 5%에 특성 5%해서 10%예요. 공격력은 79고요. 스간 강철님 초콜릿 5개, 닉네임 바꿔요. 스간꽃님 초콜릿 5개 감사합니다. 초콜릿 5개, 5개 또 고마워요. 렌가가 극딜 렌가인지 모르겠는데, 딜렌가네요. 딜렌가네요. AD 데미지 보니까 딜렌가인 것 같은데. 빗자루니님 중계방에서 초콜릿 5개 감사합니다. 이 미니언 한 마리 먹으면 2렙이죠. 와, 플래시 뺐죠. 플래시 뺐고요. 이제 렌가 플래시가 없는 걸 이용해서 한번 킬 한번 노리겠습니다. 2렙을 바로 찍은 다음에 딜교환하면서 이런 식으로 플레이해주시면 되고요. 이블린이 정글이라서 이거 좀 위험하죠. 이블린 정글은 좀 위험해요. 와드를 박아도 확인을 하지 못하니까 좀 위험한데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좀만 기다릴게요. 이제 고라파동님 100개로 팬가입! 와우! 와, 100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파동님이에요? 저 지금 게임하고 있어가지고 확인 좀, 민철님 확인 좀 해주세요. 파동님은 제가 알기는 하는데 확실히 몰라서 BJ 닉네임을.
죽었다. 아, 이블린 왔네. 아, 그래요?
퍼스트 블러드.
제가 지금 확인할게요. 파동님 보려고 제가 죽었어요. 잘했죠? 파동님? <laughs> 파동님 방송국 보려고 <laughs> 방송국 보려고 제가 죽은 거예요. 파동님 맞네요. 파동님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파동님 보려고 죽은 거예요. <laughs> 젠장.
적을 처치했습니다.
핑와 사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빼빼빼빼.
내 목표는 명확하지.
네, 파동님 감사해요. 시청자분들 죄송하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실수를 좀 했어요. 렌가랑 디교환 하는데 렌가 디교환 되게 잘하네요.
실수하지 마라.
탐미야. 연은 살 돈이 없어서 연을 가지 못했어요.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오케이. 다시 채팅창 녹여드리겠습니다.
실수하지 마라.
롱스 2개? 이제 렌가가 점화가 빠졌고 플래시 빠졌고 서로 플래시가 없는 상황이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비겁한 관용은 없다.
렌가 되게 잘하고요. 이제 극딜 렌가이기 때문에 극딜 다리우스와 극딜 렌가의 상성은 누가 더 이제 손싸움인데
후퇴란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녹서스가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딜 계산을 통해서 렌가를 잡아주고 이제 와드를 박으러 가십시다. 아까 렌가를 죽인 콤보는 이 스킬로 끌어서 평타 W, Q, 점화로 잡았습니다. 4stack이죠.
압도적인 힘으로.
렌가는 이제 극딜 렌과 극딜 다리우스는 좀 손싸움이 많이 통하는 것 같아요. 죽겠다.
명령은 내가 내린다.
아, 이거 궁 있으면 잡는데. 일로와, 들어와. <laughs> 궁이 스마트키가 아니네. 아쉽다.
선템은 연운을 가고 연stack 좀 쌓아주면서 라인 복귀 합시다. mana potion 하나만 더 살게요.
내 목표는 명확하다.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잘한다. <clears throat> 중계방에서 하나 팬가입 감사합니다.
실수하지 마.
이 스킬에는 출혈이 안 묻어요. 이 스킬에는 그냥 블리츠 그랩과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블리츠 그랩이랑 똑같은 형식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렝가가 지금 6레벨이죠?
죽어라.
6레벨이면은 이제 궁을 쓰기 전에 다리우스가 잡아야 되는데 어떻게 상대하는지.
비겁한 관용은 없다.
이블린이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야 돼요. 이블린 갱은 눈으로 확인이 되지 않기 때문에 힘들죠.
후퇴란 없다.
top laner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블린 갱이 너무 무서워. 요즘에 안 보이던 이블린이 보이니까
명령은 내가 내린다.
당황스럽네요.
내 목표는 명확하지.
스킬로 먹네. Q현재 해주고요. Q현재 해주면서 플레이 할 겁니다. 이제 다리우스의 라인전이 강하다는 소리가 많이 있죠.
망쳐라, 약해빠진.
다리우스가 라인전이 강하다는 소리는 딱 하나예요. Q견제 때문에. Q 견제 때문에 강하다는 소리를 듣는 거기 때문에 이제 Q스킬 견제를 잘 해야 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리우스 플레이할 때 제일 이제 기본이 Q견제입니다.
더블 킬.
Q 견제를 잘 해주셔야 돼요. 다리우스의 생명은 Q 견제이기 때문에 딜 계산과 Q 견제, 그리고 E 스킬을 잘 쓰기. 이블린 top이죠.
서리라.
이블린 top인데 이블린이 접히면은 잡을 수가 있어요. 잡을 수가 있는데
멈추지 않는
잡았죠. 이런 식으로 잡아주고요. 이제 이블린 같은 경우에는 몸이 약한 챔프예요. 몸이 약한 챔프고 피가 좀 없었죠. 접히는 피가 좀 없었습니다.
힘을 목도하라.
피가 좀 없었고 이런 식으로 쌍buff 뺏어가지고 블루가 있는 연투포 다리우스는 연stack을 빠르게 쌓을 수 있죠. 엄청 빠르게 쌓을 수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힘보다 중요한 건
블루가 있으면은 연stack을 되게 빠르게 쌓을 수가 있기 때문에 되게 좋죠. 상황이 되게 좋아졌어요. 지금 이블린 하나 때문에 <laughs> 상황이 되게 좋아졌는데 고맙습니다.
길을 내라.
Q 견제 해주고요. E 스킬 끌고 평타 W, Q. 평타는 생략됐네요.
난 멈추지 않는다.
평타는 생략됐습니다. 제가 잘못 썼죠. 실수하고 이제 미니언을 썼는데 이블린이 온 것 같아요. 이블린 오거나 뭐야,
비겁한 자에 관용은 없다.
갔어 그냥. 와, 깡봐. <laughs> 나 이블린 온 것 같았는데 그냥 갔어요. 진짜 집 가려고 한 것 같은데요? <laughs>
내 목표는 명확하지.
당황스럽다. <laughs> 되게 당황스러운데? 그냥 집 가네요. 저는 낚시하려고 하는 듯한 이제 모션을 취하는 것 같았는데
감히 내게 덤벼들고 무사할 것 같나.
겁나 웃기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죄송.
실수하지 마라.
직관 줄 알았는데. 이것 좀. 카페라테님 스티커 하나 서포터 가입 중계방에서 감사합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아무가 죽이네. 에이라이. 는 니가 건방님 중계방에서 초콜릿 5개 감사합니다.
후퇴란 없다.
딜 계산을 잘못했어요, 제가. 딜 계산 실수. 똥손이 하나 팬가입 감사합니다. 2차 타워까지 압박을 하고 있고 렌가가 지금 죽었죠? CS를 먹으러 올 건데
경계하도록.
리븐이 쉴드가 있기 때문에 궁을 바로 썼으면은 궁 리셋이 안 될 수도 있었어요. 그래서 확실하기 위해서 점화를 쓴 거고요.
녹서스 우뚝 서리라.
이블린이 어디 갔지? 홀쭉개미님 중계방에서 스티커 하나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렌가.
대적할 자 없는 이 힘. 녹서스가 우뚝 서리라.
렌가가 미드를 로밍 많이 가네요. 홀쭉개미님 중계방에서 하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놈들의 약점을 이용하라.
탑미야. 위험하다.
후퇴란 없다.
미드 로밍 한번 가볼게요. 어? 솔킬인데? 평타 한대, 평타 한대.
처치.
야, 아무 킬딸이다 저건.
선자에게 관용은 없다.
용님 하나 팬가입 감사합니다. 야, 아무 킬딸이야 저건. <laughs> Q스킬 딱 맞췄는데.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근데 탈론이 리븐 이기는데? 쫄아가지고. 심심해서 그럼님 하나, 중계방에서 하나, 별풍선 한 개에 감사합니다.
명령은 내가 내리.
팬가입 해주신 분들 다들 감사하고요. 스티커로 서포터 가입 해주신 분들 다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도 감사합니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 상대가 렝가인데 예언투포 다리우스죠? 극딜 렝가, 오레이디 극딜 다리우스죠. 똑같은 말이에요. 오레이디 극딜 다리우스랑 예언투포 다리우스랑 똑같은 말이에요. 그냥 바꿔서 말하는 거야. 미드 깨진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멈추지 않는
저울도님 스티커 하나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아, 애들이 안 보인다. 두 불안하게.
경계하도록.
골렘 먹고 가면은. 로라다 헤어점이 하나 팬가입 감사합니다. 다을랭님 중계방에서 하나 팬가입 감사합니다. 이런 개간년! 이런 <laughs> 뭐야 저 개간년은 저거. 뭐야 저 사람 뭐한 새끼야 저거.
실수하지 마라.
미친 거 아니야? <laughs> 뭐야 얘 멘탈 이상해. 다리신이 스티커 하나 쏟아요. 감사합니다.
녹서스가 우뚝 서리라.
아이 진짜.
학살 중.
나이스. 잘한다 우리팀. 렝가 궁도 썼죠?
대적할 수 없는 이 힘.
더블 킬.
렝가 궁도 쓴 걸로 알고 있는데 궁 썼을 거예요. 핏빛 아칼리님 스티커 하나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관용은
중계방에서 감사합니다. 네, 방풀인 것 같아요. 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까도 이제 스간 개못함이라고 말씀 주셨는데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근데 BJ는 방플러를 어쩔 수가 없어요. 미니맵 가리면은 또 이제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이 또 방해되니까 미니맵 가릴 순 없고
내 손에 죽어라.
방플이 따라다닐 수밖에 없어요. 감수하고 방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안 그러면은 BJ 하면 안 되죠.
후퇴란 없다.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저번에 솔랭할 때 느낀 건데 대포아니 하나 팬가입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 다이아 솔랭할 때 방송 끄고 하잖아요. <laughs> 점수를 빠르게 빠르게 올리려면은 솔직히 방송을 끄고 하는 게 더 편해요. 진짜 방플은 근데 진짜 감수를 해야 되고 손해를 보면서 시작하는 거라서 힘들어. 짜증나죠 당연히. 짜증나요.
명령은 내가 내.
레드까지 먹네? 정글을 다 먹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렝가가 미드인데, 아니 top인데 완전 정글러네요. 정글러 행세하는데 지금?
명확하지.
이블린이 안 보이는데 지금 좀 위험하죠. 2차 타워까지 압박을 하면은 와드를 꼭 해줘야 돼요. 와드를 꼭 잘 해주면서 네, 리븐 왔네요.
멈추지 않는다.
리븐이 top 쪽에 왔는데 와드를 꼭 해주면서 2차 타워까지 압박을 해야 됩니다. 2차 타워까지 압박을 하려면 와드를 꼭 해야 돼요. 안 그러면은 갱에 당해서 죽거나 미드 라이너한테 죽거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와드를 꼭 사주고요. 투명간지 와드를 사는 이유는 이블린이죠. 정글이 이블린이기 때문에 이제 핑크 와드를 사는 거예요. 이제 라인 복귀할 때 연운 스택 쌓아주시면서
후퇴란 없다.
연운 스택은 이제 빠르게 쌓으면 쌓을수록 좋죠. 왜 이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죽어 임마 자식아. 아니 렝가님 이상해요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렝가 진짜 이상해. 아니 당황스럽게. <laughs> 아까부터 골렘 먹으려고 플래시 쓰는 거부터
내 목표는 명확하지.
저건 특이하신 분 같아요. 아까 초반에 잘하시다가 갑자기 그러시네요. 방송을 위해서 이제 <laughs> 웃긴 컨셉으로 가시는 건가?
것 간다.
예.
제압.
아, 젠장! 아, 기절해가지고. 아, 스턴 걸렸어. 아쉽네요, 이거는. top에 다 왔네.
마나모네가 1040원? 핑와 팔면 얼마죠? 안되네요. 핑와 팔아버리죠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팔아버리고 좀만 기다리면 될 것 같은데. 랭게임입니다. 아트록스님 스카나 스포타 이게 중계방에서 감사합니다. 점멸 썼으면은 살 수 있었어요. 애들이 점멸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명령은 내가 내린다.
살았을 수 있었죠. 벽으로 점멸 썼기 때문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녹서스가 우뚝 서리라.
공 쓴다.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절대 내가 끌어서 죽은 게 아니다.
관용은 없다.
무무야, 내가 절대 끌어서 죽은 거 아니야. 너는 원래 죽은 피였어요. 죽는 피.
경계하도록.
어? 아무가 모르네요. 모르네요. 제가 사실 끌어서 죽은 거예요. 아무. 사실 제가 이 스킬로 끌어서 죽은 건데 눈치 못 채네요.
멈추지 않는다.
아, 고맙네. Good good. 그냥 멍청한 게 좋을 때가 있어요. <laughs> 좋네요.
실수하지 않는다.
<laughs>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지금은 우리 팀 상황이 되게 좋고요. 팀원분들이 되게 잘해주시고 있어요. 지금 전체 킬수가 17kill 대 적팀은 7kill인데
후퇴란 없다.
상황이 되게 좋죠. 지금 일단은 연stack을 빨리 쌓으면 쌓을수록 좋기 때문에 스택을 빨리 쌓을 거예요. 스택을 빨리 쌓도록 스킬을 써주고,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다음 템은 빌지워터 갈 겁니다. 빌지워터 가거나 야만의 몽둥이 가도 좋은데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신들의 약점을 이용하라.
렌가 궁 쓴 거 같다. 왠지 얘 궁 쓴 거 같은데. 뭐야, 쟤.
경계하도록.
제압되었습니다.
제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형되었습니다.
압도적인 힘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 깨기 놀이 하시는데?
적
야, 진짜 와! Minion, minion, minion! 아, 졸라 아깝다.
난 멈추지 않는다.
내가 먹어주겠어. 아, 진짜. 걸렸네.
실수하지 마라.
큰 거는 죽였어. 아이, 개간놈. 진짜. 아씨! Q스킬이 남았었구나.
명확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야, 졸라 센데?
더블
와우! 잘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보는 눈은 좋았어. <laughs> 보는 재미는 있네요. 다음에 BF 먼저 갈게요. 지금 돈이 남았기 때문에. 비지어터를 먼저 가는데 돈이 있어서 이제 BF 먼저 갈게요. 피바라기를 가기 때문에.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제발, 제발, 흑형, 흑형. 나. 에라이씨.
내 목표는 명확하지.
두 명 잡은 것도 되게 잘했어요, 탈론이. 탈론이 그만큼 잘 컸고.
실수하지 마라. 명령은 내가 내려.
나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예.
적을 처치했습니다.
멈추지 않는다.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더블
어, 예! 상황이 좋구만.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디 있나?
한 입이 다 먹네요. 진짜. 와, W 데미지가. 예어토 다리우스는 W 데미지가 되게 세요. 진짜, 진짜 궁이 두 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궁 최대 피해량이 1000, 네, 900 되네요. 943, 1000 정도 되는데 W 데미지가 적어도 700, 800은 뜰 거예요.
경계하도록.
무라마나까지 뜨면은 더 데미지가 강력한데 무라마나에다가 이제 피바라기 뜨면 더 강력해지죠. 뭐냐 저건. 박병성님 중계방에서 스티커 하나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봉인이 하나 팬가입 감사합니다. 잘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 렉 걸려서 컴퓨터가 죄송합니다. <laughs> 온다 온다 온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우, 잘한다. 시청자들 역시 멍청한 게 좋아요. 아무가 말하네요. 나도 가끔 씨발 재접속 중 뜨면서 안 움직이더라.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렌가 렌가. <laughs> 중계방에서 스티커 하나 서보다가 감사합니다. <laughs> 고마워요. 아, 졸라 웃기네. 아씨. 무람 하나 떴네요. 네, 피바라기 떴고요. 토프 떴고, 무람 하나 떴고, W 데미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W 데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W 데미지가 적어도 800은 뜨지 않을까. 장골랩으로 939! 939 뜨네요. 진짜 정말 강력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W 데미지가 900 뜨면은 이제 골렘 상대로 900이 뜨면은 챔피언 상대로는 한 700에서 800 뜨지 않을까. 적어도 700은 뜰 것 같아요. 베인은 거의 순삭이죠. 원딜은 순삭이고요. 미드도 순삭입니다. 렌가도 딜로 갔기 때문에 렌가도 순삭이고요. 그냥 모든 챔프 다 2초 컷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녹방에 항상 모든 챔프 2초 컷이라고 녹방 제목을 해놓잖아요. 그게 진짜 방송을 이제 어그로 끄는 게 아니라 사실이에요, 사실. 녹화 방송 제목을 항상 모든 챔프 2초 컷이라고 하는데 사실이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만큼 이제 강력한 데미지가 나오고, 여눈트포 다리우스가 정말 좋은 이유가 W 데미지와 궁 데미지가 맞먹어요. 더군다나 이제 사기적인 건 W 데미지가 이제 1000 정도 뜨는데 그거를 3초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죽일 수 있다는 거죠. 아, 쓸 수 있다는 거죠. 3초마다 W를 쓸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아요. 임수아님 스티커 하나 서포터 가입 감사해요. 중계방에서 고맙고요.
난 멈추지 않는다.
아, 이블린 저기로 도망가네. 눈치가 좋네요. 야, 리븐 온다. 빼야겠죠, 이거는.
목표는 명확하지.
저는 점화를 아끼지 않아요. 점화를 안 아끼고 진짜 정말 누가 봐도 이거는 점화 안 써도 잡겠다라는 피 아니면은 점화는 꼭 써요. 항상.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다음 템은 어디 갔냐? 요모 갈게요. 다음 템 요모 가겠습니다. 요모 가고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공격력은 모란검 가도 좋고 일단은 요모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돈프리카님 하나 팬가입, 서포터 가입 고마워요. 인피는 안 가요. 피바라기에 인피를 이제 피바라기로 바꾼 이유가 피바라기를 가게 되면은 이제 라인 유지하기 더 좋아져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피흡이 있어서 더 좋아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피
관용은 없.
더블 킬.
대신에 피바라기를 가는 거예요.
전장의 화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렌가 또 어디 가냐? 렌가 또 포탑밀로 가는 것 같은데? 가게 냅두죠. 좀 버리고. 탈론이 되게 될 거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저분 이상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났습니다. 아, 끝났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시청해주신 분들이 6,000분, 7,000분 정도 계시는 것 같은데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광고 한번 보러 갈게요.